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치 박윤창입니다. 아이언맥스에서 SAFE 할인 코드 쓰시면 10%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주세요. 자, 오늘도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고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질문 진짜 많이 주시는데요. Side lateral raise는 저중량 고반복을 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거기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제가 모든 운동을 다 10개를 겨우 할 수 있는 무게로 하고, 그렇게 되면 side lateral raise 같은 단일 관절 운동도 10개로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보통은 side lateral raise 같은 동작들은 저중량으로 해서 고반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셔서 자극 위주로 한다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사실상 근육의 크기가 커지는 건 10개 정도를 겨우 할 수 있는 무게로 근육에 힘을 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덤벨 프레스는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side lateral raise는 여기서 팔꿈치가 펴지고 위아래로 들기 때문에 사실상 이 두 동작의 차이는 토크 차이밖에 없죠. 제가 그래서 덤벨 프레스를 30kg로 겨우 10개 할 수 있는 무게로 하는데, side lateral raise는 한 10kg에서 12kg 정도로 10개 할 수 있는 무게로 하거든요. 무게가 다르긴 하지만 결국에 저항값은 같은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근육의 크기가 마치 방법으로 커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2, 3kg 정도 되는 작은 무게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뭐 손가락을 돌려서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로 하시는데, 근육의 크기는 어떤 테크닉이나 스킬로 커지는 게 아니라 단순히 그냥 10개 할 수 있는 무게를 얼마만큼 많이 드냐에 따라서 크기가 결정이 되죠. 물론 여기서 자세라고 하는 건 제가 말하는 정확한 움직임과 일정한 속도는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측면 삼각근은 견봉 외측에서 이렇게 상완골에 붙기 때문에 팔꿈치가 어깨 옆까지 오면 착용이 됩니다. 자세는 굉장히 간단하고 거기서 이제 얼마만큼의 높은 무게를 드냐에 따라서 이제 크기가 결정이 되는 거죠. 결국 운동마다 개수가 달라지는 게 절대 아니고요. 모든 운동들은 다 10개를 겨우 할 수 있는 무게를 계속 점진적으로 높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운동 전에 아이언맥스 BCAA와 글루타민을 먼저 준비를 하고요. 필수 아미노산의 단백질 합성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죠. 완전 저당이어서 운동 중에 마시면서 운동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근육은 관절 인대 부하가 적은 최대 가동 범위에서 매 세트마다 10개를 겨우 하실 수 있는 무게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무게를 올리지 않으시면 절대 근육은 커지지가 않으니까 제가 운동마다 불러드리는 무게 잘 체크하시고 운동하실 때 본인의 무게와 꼭 비교를 해보세요. 60가지 운동 무게표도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side lateral raise입니다. 측면 삼각근은 견봉 외측에서 상완골까지 닿게 됩니다. 그럼 동작은 너무 쉽죠. 팔꿈치가 어깨 관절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때 팔꿈치를 너무 접고 하시면 토크가 적어지잖아요. 팔꿈치를 완전히 펴시면 또 엘보 스트레스가 올라가서 다 편 상태에서 조금 접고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즈 동작은 자극 위주로 저중량 고반복이 아닙니다. 똑같이 10개 겨우 하실 수 있는 무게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덤벨 프레스와의 차이는 토크 차이밖에 없다고 앞에 인트로에서 말씀드렸죠. 10에서 32kg으로 저는 10개씩 4세트 진행을 했고요. 제가 영상에서 진행하는 가동 범위와 속도를 꼭 체크해주세요. 덤벨을 올릴 때 반동을 주고 내릴 때 너무 빨리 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육의 저항이 제대로 걸리지 않으실 거예요. 반동을 쓰면서 올리거나 빨리 확확 내리면 당연히 더 높은 무게를 들 수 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꼭 제 자세를 유지하면서 무게를 올려주세요. 두 번째 운동은 아스널 shoulder press machine입니다. 팔꿈치가 어깨 관절 옆으로 와서 동작을 진행하기 때문에 측면 삼각근을 타겟으로 진행했습니다. 앞에서 보게 되면 팔꿈치가 어깨 관절보다 너무 깊게 내려가게 되면 어깨 관절과 팔꿈치 스트레스가 높아지게 됩니다. 당연히 깊게 내릴수록 측면 삼각근의 움직임은 더욱 커져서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것은 맞지만 관절이 많이 접히고 무게가 올라가게 되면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당장은 낮은 무게에서 통증이 생기지 않으시더라도 반드시 나중에 힘이 늘어서 무게가 올라가게 되면 관절 부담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트레이닝 해주세요. 옆에서 보게 되면 수직 저항으로 동선이 움직이지 않고 약간의 호를 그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완도 수직으로 맞추지 마시고 힘의 방향에 맞게끔 살짝 뒤로 빠지면서 동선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모든 프레스 머신들의 동선이 다르기 때문에 운동 전에 꼭 체크하시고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무게는 한쪽에 40kg으로 10개씩 5세트 진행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운동은 후면 삼각근 운동인 face pull입니다. 후면 삼각근은 견갑골의 견갑극에서 시작해서 상완골에 닿습니다. 수축을 하실 때에는 삼각형을 그려주시고 팔꿈치가 어깨관절 옆에 와야 강하게 수축됩니다. 옆에서도 자세를 촬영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자세는 엉덩이를 바닥에 닿게 안고 진행을 합니다. face pull을 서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무게가 올라갈수록 앞으로 몸이 끌려가기 때문에 안 끌려갈 정도의 낮은 무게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럼 근육의 크기가 커지지 않겠죠. 근육의 크기는 무게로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무게를 많이 들 수 있는 셋업 자세로만 진행을 해야 크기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세는 무릎 꿇은 kneeling 자세에서 기둥에 한쪽 발을 대고 기대서 동작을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닿기 싫어하시는 저 같은 사람들은 이 자세도 추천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발을 꼭 기둥에 기대서 동작을 진행해야 무게를 많이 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자세 모두 당겼을 때 케이블선과 전완은 같은 방향으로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케이블의 무게는 60kg으로 10개씩 5세트 진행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은 cable front raise입니다. 전면 삼각근은 쇄골 가측 3분의 1 지점에서 시작해서 상완골에 닿습니다. 그럼 가동 범위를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 케이블을 올릴 때 팔꿈치는 적어도 어깨관절 높이 이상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때 지나치게 너무 많이 올리시면 케이블이 내려갈 때 상완골의 헤드 부분이 관절 와순에서 이탈되면서 어깨에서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서 트레이닝 해주세요. 그립은 케이블 또는 스트레이트 바 어떤 걸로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무게는 30kg으로 10개씩 5세트 진행했고요. 전면 삼각근을 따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신데 정말 중요한 근육입니다. 전면 포징에서 가슴 근육과 어깨 근육을 분리시켜서 완성도를 높게 만들어줍니다. 전면보다는 측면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꼭 전면 레이즈 넣어주세요. 그리고 허리를 숙이면 허리 부하가 높아질 수 있어서 상체를 최대한 세우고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어깨 운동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웨이트 시합 준비 온오프라인 20회 커리큘럼 SWT20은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PT 졸업하셔야죠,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안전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